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충만히 받고 방언을 말하기 시작한 제자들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자신들도 알아듣지 못하는 각각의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 말을 예루살렘에 모인 무리가 듣고 어떤 무리들은 자신들의 모국어, native language로 듣기도 하고 어떤 무리들은 그냥 술 취한, 알아듣지 못하는 술 취한 소리로 들었습니다. 모국어로 알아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뭐였냐면, 아, 저들이 하나님의 크신 일을 말한다, 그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크신 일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방언을 그냥 술 취한 소리로 알아들은 그 사람들, 그, 그 사람들은 자신들이 왜 이렇게 이런 소리를 듣고 있는지 잘 몰랐습니다. 저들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들에게 내가 왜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렇게 입에서 다른 언어가 나오고 있는지 너에게 설명해 줄게 하면서 요엘, 요엘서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그 요엘서에서 마지막 날에 말세에 성령이 오시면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보고 꿈을 꿀 것이다, 그렇게 정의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우리가 예언하고 꿈을 꾸고 환상을 본다. 근데 그것이 언제 이루어지느냐? 말세에 이루어진다. 여러분, 말세가 언제라고 생각이 됩니까? 여러분, 예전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여러분 어렸을 때 어른들이 어 가끔 이렇게 말대꾸하는 애들, 애들이 있거나 뭐 아니면 이렇게 막 티비에서 남사스러운 장면이 나오면 어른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이고, 말세네 말세야, 그죠? 예. 삼, 사십 년 전에, 삼, 사십 년 전에 우리가 들은 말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이천 년 전에 이미 말세라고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말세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말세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세상 끝날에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끝날에 모든 육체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그렇게 요엘서를 통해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꿈을 꾸고 예언을 하고 환상을 본다는 것은 미래를 소망한다는 거예요. 미래를 소망하는데 어떤 미래냐? 영광스럽고 기쁘고 행복한 미래를 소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그 거룩한 미래를 꿈꾼다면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없을까요?
똑같이 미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미래는 밝은 미래, 희망찬 미래, 영광스러운 미래가 아님을 또 요엘서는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엘서에서 보시면 아까 읽었지만 하늘에서는 기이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땅에서는 피와 불과 연기가 일어날 것이다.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될 것이다 라고 미래의 일을 예언을 합니다. 베드로가 요엘서를 인용해서 말하는 것을 사도행전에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우리가 요엘서를 직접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그 구절을 어떻게 우리가 읽을 수 있는지 요엘서를 읽겠습니다. 요엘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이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요엘서를 잘 보면 아까 전에 그 사도행전에서는 말세에 그랬잖아요. 말세에, 세상 끝날에. 여기는 그런 말은 없어요. 그 후에라는 말이에요. 이제 그 후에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심판하기 시작하시는 때거든요. 그래서 심판이 거의 막바지에 다다른 그때에라는 거예요. 그 후에. 그래서 마지막 날이라는 것을 이제 베드로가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 마지막 날에 성령을 충만히 받은 자들은 마지막 심판의 날을 소망해서 기다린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까 크고 영화로운 날, 영광스러운 날이라고 해석을 해서 그렇게 선포를 했어요. 그렇지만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크고 분명히 두려운 날이라고 요엘서에서 이야기합니다. 아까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마지막 날을 크고 영화로운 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어로 보면 The Great and Glorious Day라고 설명을 해놔요. 근데 지금 읽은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마지막 날을 어떻게 얘기합니까? 크고 두려운 날이라고 그래요. The Great and Dreadful Day. 이 dreadful이라는 것은 끔찍하다, 무시무시하다, 상상한 것 중에 최악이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잘 보면 어떤 의문이 드냐면 베드로가 요엘서를 외우기로 외웠는데 베드로가 그렇게 기억력이 좋지 않고 히, 좀 그렇게 스마트한 사람이 아니어서 크고 두려운 날이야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크고 영광스러운 날이야 이렇게 실수를 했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상황을 보면 누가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했다고 그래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러니까 베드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한 게 아니라 자기는 크고 두려운 날이다 라고 외웠지만 자신의 입에서는 크고 영광스러운 날이 임할 것이다 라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베드로가 분명히 요엘서를 크고 두려운 날이다, 마지막 날을 요엘서에서 크고 두려운 날이다 라고 알고 있었지만 성령을 받은 후에는 그의 입에서 나온 고백은 뭐냐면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은 크고 영화로운 날, 크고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것이다 라고 성령을 받은 후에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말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받은 사람에게는 마지막 날이 소망의 날이에요. 기다려왔던 날이에요. 그거 영광스러운 날이에요. 하지만 요엘서처럼 성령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에게는 크고 두려운 날이에요. 무섭고 끔찍한 날이 마지막 날이에요. 여러분, 마지막 날, 여러분 언제가 여러분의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습니까? 오늘 교회 밖에 나가다가 우리는 삐끗해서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이 마지막 날이 여러분 영화롭고 큰 기쁨의 날이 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유 조금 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조금 더 하나님께 나아가셔야 되는데 라고 후회하는 끔찍한 날이 될 것 같습니까? 이 요엘서에서 쭉 보면 마지막 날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또 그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를 설명을 해줍니다. 요엘서 삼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 보면 남은 자들이 부르심을 받는다 그렇게 설명을 해요. 남은 자들. 그 남은 자들은 뭐냐면 악한 세대를 닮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참고 견디면서 예수님만을 주인으로 메시아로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 남은 자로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해서 그 남은 자들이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베드로가 이 말을 똑같이 인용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얘기했어요. 이 요엘 삼 장 삼십이 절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 찬양 좀 불러보신 적 있으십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아시는 분은 old고 <laughs> 잘 모르시는 분은 new입니다. 예. 옛날에 이거 되게 잘 불렀어요. 그래서 아침 그, 그 성도들이 막 이렇게 별 모양 하면서 <laughs> 이렇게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서 많이 불렀어요. 예. 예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이 구절이 요엘서에 나온 건데 이 구절은 그렇게 막 이렇게 기쁘게 막 동요같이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찬양이 결코 아니에요. 단순히 예수 이름 불렀다고 해서 구원받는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예수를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받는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 교회 가서 예수 이름 불렀어. 나 구원받을 거야. 나 예수 이름 부르고 영접 기도했어. 나 구원받을 거야. 할렐루야. 그 이야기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이 이야기를 한 요엘서 삼 장 삼십이 절의 상황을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상황이 지금 어떻습니까? 어떤 상황인 것 같습니까? 삼십이 절 보면 어디에, 어디에 있대요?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근데 거기에 뭐라고 나옵니까? 피할 자들 이렇게 나오죠. 근데 우리 영어 성경을 한번 읽으면 훨씬 이해가 빨라요. 영어 성경 보면 And everyone who calls on the name of Lord will be saved. For on Mount Zion and in Jerusalem there will be deliverance, as the Lord has said, among the survivors whom the Lord calls라고 나와요. 거기 보면 will be deliverance라고 나와요. Will be deliverance는 뭐예요? 구조될 거다 그거예요. 구조될 거다. 그러면 그 앞에 Mount Zion, Mount Zion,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뭘 받는다는 거예요? 구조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온산과 예루살렘은 어떤 곳이 되는 건가요? 난장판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나중에 삼십삼 절 끝에 보면 among the survivors라고 해요. survivors가 뭐죠? 생존자예요, 생존자. 생존자들 중에 who, whom the Lord calls예요. 생존자들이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고립되어서 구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예수 이름을 부른다는 거예요.
예수님 나 좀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나 여기 있어요. 여러분, 나인원원 때 빌딩이 무너지고 그 안에 사람들이 갇혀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의 이름을 불러야 될까요? 밖에서 구조하는 구조대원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나인원원 불러야 돼요. 소방, 소방대원들을 불러야지 자기가 여기 있다는 것을 알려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란 것은 뭐냐면 한가하게 포도주 들면서 그냥 참여, 그냥 그 잔치에 참여하면서 아, 예수 이름 너무 좋아, 예수 이름이 너무 거룩해, 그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고립되어 있어서 아무도 구원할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 오셔서 너 여기 있냐? 너 어디 있냐? 라고 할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 주여라는 이름을 그 상황에서 부른다는 거예요. 그 예수 이름을 부른 자들은 구조를 기다리는 살아남아 있는 자들이에요. 그 자들이 주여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가하게 그냥 교회에 앉아서 교회 평가하면서 이 교회는 이게 문제야, 이 교회는 저게 문제야 그러면서 아, 예수님을 이렇게 믿어야지 라고 하면서 그 주여를 부르는 사람들에게 주여를 부르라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이 교회는 사랑이 없어, 이 교회는 이게 문제야 하면서 예수를 잘 믿어야지 라고 하면서 그 주여를 부르는 그런 한가한 소리를 들으려고 예수님이 오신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따라 살다가 핍박받고 거룩하게 살다가 왕따 당하고 예수님의 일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나서 정말 거리에 나앉아서 살 것이 살 수 없는, 정말 먹을 것이 없는 그때에 주님이 오셔서 그를 구조하시길, 구조하실 때 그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하는 그 주여라는 거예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고립돼 있는 자들이에요. 구조를 기다리는 자들이에요. 기댈 곳이 전혀 없는 자들이에요. 며칠 있으면 탈진해서 죽을 사람들이 부를 이름이 주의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뭐하러 오신 거예요? 구조하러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느 상황 가운데 있어야 돼요? 구조받을 상황 가운데 있어야 돼요. 구조받을 상황에 있어야 주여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딱 찾아와서 구조하려고 딱 그랬는데 막 고기 뜯어먹고 있고 <laughs> 어디 나이트클럽 가 있고 <laughs> 할 거 다 하고 있으면 예수님 와서 뭐 할까요? <laughs> 야, 전화가 잘못 왔나 보다. <laughs> 돌아갈게. 난 너의 구원자가 아니야. 넌 구원 받을 필요가 없어. 구원 받을 상황이 아니야. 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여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내가 죽어갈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아무도 나를 구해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주여를 부르는 거예요. 정말 시멘트가 다 덮여있는 그 상황 가운데 툭툭툭 치면서 나 여기 있다고 알리는 그런 간절함이 있을 때 주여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이 살아남은 자예요. 남은 자들을 위해서 구조하러 오신다는 거예요. 그냥 세상 가서 다 놀다가 놀다가 그냥 나 세상 끝날 가면 예수님, 예수 이름 불렀으니까 구원받겠지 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은 정말로 예수님 한 분을 위해 살다가 세상으로부터 매맞고 세상부터 고립된 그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구원자로, 구조자로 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주여라는 이름, 예수 이름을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부르고 계십니까? 내 할 일 다 하고 먹을 거 다 먹고 입을 거 다 먹고 남아도는 시간에 잠깐 마음이, 예, 마음이 좀 찔려서 좀 마음에 위로받으려고 예수님 나 왔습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부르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 헌신하지도 않고 봉사하지도 않고 남 탓하고 교회 탓하고 그러면서 그 상황 가운데 주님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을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저들이 고쳐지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르는 주여 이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 이름, 주의 이름을 어떻게 언제 부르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구원의 여부가 달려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구원. 구원은 언제 받는 겁니까? 구원. 내가 고립돼 있을 때 받는 게 구원이에요. 구조예요. 구조. 우린 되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구원은 하늘 가는 걸 생각해요. 하늘나라 가는 게 구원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 이름만 부르면 하늘나라 갈 거야. 천국행 기차 타는 거라 그래. 기차. 기차 타는 게 구원이 아니라 고립되어 있는 게 그게 구원이라는 거예요. 고립되어 있어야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립된 그 자리에 예수님이 오셔서 야, 내가 왔어 라고 할 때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외치는 그 주여를 우리가 불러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조하러 오시는 날, 그때가 말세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구원하러 오시는 날. 그럼 일일구 구조 혹시 여러분 나인원원 전화해 보셨습니까? 저 나인원원 전화해 본 적이 딱 한 번 있는데 그때 어, 캘리포니아에서 놀러 갔어요. <laughs> 놀러 가서 이제 뭐, 뭐 어디죠? 거기가 일본 국도 아주 그냥 그 경치가 좋은 그 호텔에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이제 그 호텔 그 전화에 보면 카운터를 부르라고 써 있어요. 카운터에 부르는 게 그러니까 일일구였어요. 일일구.
그러니까 한국식으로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카운터에 전화하는 게 일일구예요. 그래서 이제 카운터는 일일구를 써야, 일일구를 눌러야 되잖아요. 근데 제가 잘못해서 나인원원을 눌렀어요. <laughs> 나인원원을 눌러가지고 그래서 여자가 친절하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 거기 나 이게, 이게 치약이 필요했어요. 그래가지고 나 치약이 필요하다 그랬더니 너 지금 어디로 전화했냐 그래요. 그래서 어, 나 여기 호텔 거기 프론트로 전화했어. 그러니까 어, 너 지금 급해? 그래서 어, 나 지금 급해. <laughs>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언제 받을 수 있냐 그랬더니 너 지금 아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프진 않아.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왜 계속 묻지? 되게 친절하지가 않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여기 나인원원이야. 그래서 그래 나인원원 불러. <laughs> 나 나인원원에 전화한 거야. 여기 써있어 나인원원이라고. 근데 일일구를 눌렀어야 되는데 제가 나인원원을 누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러니까 여기가 나인원원이라고 <laughs> 계속 설명해서 그, 그때 아는 거예요. 아, 미안해. <laughs> 그래가지고 되게 겁먹은 게 뭐냐면 그 잘못 이렇게 전화하면 막 그래서 벌금 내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장난 전화 친 것처럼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 미안하다고 내가 이게 프론트인 줄 알고 <laughs> 전화를 했다고 내가 놀러 왔는데 지금 <laughs> 원래 일일구를 눌러야 되는데 나인원원을 눌렀다고 이제 그렇게 설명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럼 그 상황에 만약에 구조하러 왔다 저를, 그럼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나인원원 잘못 부른 그 죄로 벌금을 낼 수도 있고 그렇게 되죠. 여러분 커피, 커피숍에서 나를 구조하러 오세요. 여러분 한국은 그런 게 많아요. 한국은 좀 이렇게 개념이 좀 없어서 택시비가 없으면 <laughs> 나인원원 불러요. <laughs> 나 좀 옮겨달라고. 그리고 한국 와서 또 옮겨주긴 해요. 예. 여러분 구조받을 상황에 나인원원을 불러야 구조하러 오지. 근데 호텔에 앉아서 <laughs> 치약 필요하다고 나인원원 부르면 구조하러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구원하러 구조자로 오시려면 여러분은 어느 상황에 있어야 돼요? 피 흘리며 있어야 돼요. 피 흘리기까지 뭐 하라고 그래요? 성경에? 싸우라고 그래요. 왜 피 흘리라고 그래요? 구원해 줄게 그거예요. 내가 구조자로 갈게. 그러니까 예수님은 만찬 가운데 그냥 우리가 <laughs> 수영복 입고 수영장에서 있을 때 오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은 우리가 놀러 갈 때 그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주여 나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불러야 되는 그때에 우리는 그 환난과 그 고통의 자리에 있어야 구원받고 구조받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어느 때 부활하셨습니까?
다 죽었을 때, 피 다 흘렸을 때, 물 다 쏟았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부활하시고 구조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에 다윗의 말을 인용했는데 다윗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사망의 고통에 있을 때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음부의 버림이 되려고 할 때 구원하셨다. 육신이 썩음을 당하려고 할 때 구원하셨다 그거예요. 한가하게 예수님의 마사지 받고 있을 때 성령이 구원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썩어질 위기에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첫 번째 서바이벌스, 첫 번째 생존자예요. 첫 번째 남은 자가 예수님이에요. 여러분, 구원이라는 것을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나 구원받을 거야. 왜? 예수 이름 불렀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한국교회도 그렇고 뭐 한국교회도 그렇고 기독교가 구원을 너무 우습게 여겨요. 주의 이름을 어떤 으싸으싸하는 구조, 기도할 때 처음 부르짖는 주여 주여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될 만큼 구원에 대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의미에 대해서 잘못 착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 이름은 아무나 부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을 상황에 있어야 구원받는 것이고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상황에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구원은 구조가 필요한 생존자들에게 구조가 필요한 거예요. 주의 이름은 생존자, 남은 자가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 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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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 세상의 삶의 무게에 눌리고 어떤 사람들의 조롱에 눌려서 이미 쓰러져 지쳐 있을 그때, 예수 위에 살다가 피 흘릴 그때에 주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정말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구별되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자꾸 음란한 것이 들어오고 쾌락이 자꾸 들어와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을 때 그때 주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기도하기 전에 주여 삼창 그 의미가 아니에요. 믿음 생활이 취미 생활보다 더 못한 상황에서 주여를 부르는 것이 아니에요. 주의 이름은 내가 삶에서 내 할 일 다 하고 나서, 돈 되는 일을 먼저 다 하고 나서 짜투리 시간에 부르는 이름이 절대 아니에요. 내 것을 다 버린 그 상황 가운데 부르는 것이 주의 이름이에요. 내 거 다 하고 짜투리 시간에 주, 주의 이름을 부르면 예수님은 여러분을 구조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이 방언으로 진리를 선포했어요.
방언에 설명한 게 아니라 요엘서를 가지고 설명을 했어요. 요엘서에는 크고 두려운 날이라고 했지만 베드로는 크고 영광스러운, 영화로운 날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모두가 구조받을 자들, 남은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약에 구원받은 경험이 있다면, 구조받은 경험이 있다면 그 구조받은 그것을 기억하고 항상 구조한 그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 믿으면 여러분 편해질 것 같습니까? 예수 믿으면 여러분 가정이 피고 사업이 피고 내 일이 잘 될 것 같습니까? 예수 믿으면 말하듯이 구조할 수, 구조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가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고 편안해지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면 여러분이 만약에 여러분은 예수를 믿지 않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분명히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이건 예수님의 말씀이고 진리예요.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다가 고립되어 있는 자들이 주여 주여 부르면 그 주여 주여 부르는 그 자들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 우리는 예수를 제대로 믿어야 돼요. 구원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예수 믿는 것은 소유를 늘리는 게 아니에요. 재산을 늘리는 게 아니에요. 내 어떤 영화를 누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구조될 상황, 생존자, 생존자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존자가 되라. 구조받을 상황에 가라. 제가 얘기하죠. 근데 그렇게 되고 싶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죠? 세월호 사건 그 아이들 구조되기를 기다렸고 생존자로 남아있기를 원했어요. 여러분, 그렇게 세월호 같은 그런 상황에 가고 싶으십니까? 아무도 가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상황에 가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예수를 믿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요엘서에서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설교한 내용에서는 그런 사람이 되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은 이유는 그런 구조되는 상황, 남은 자가 되기 위해서 성령을 받는다는 거예요. 제자들의 삶을 보세요. 예수 믿고 그들은 남은 자로 살았고 구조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목배임을 당해서 죽고 피 흘리면서 죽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왜 그런 일을 당했을까요? 크고 영화로운 날을 기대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는 그때 내가 주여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되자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절대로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그들이 구원받는다라는 그 의미를 잘 기억하시고 주님 오시는 날에 정말로 구원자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내가 구조될 상황입니다. 내가 견디고 견디고 남아있는 사람입니다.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그 주여를 외치면서 예수님이 구조자로, 예수님이 구원자로 여러분을 맞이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